샬롬, 나에게 주신 특별한 약속 하나님의 이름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성경 공부하는 동안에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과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또 신앙의 성숙이 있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살펴볼 하나님의 이름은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 멜렉 하 카보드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사 편 칠 절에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멜렉 하 카보드께서 들어가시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멜렉은 왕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 하는 그라는 정관사, 카보드는 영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히브리어입니다. 오래전이지만 정릉에 카보드라고 하는 식당이 있었습니다. 주인이 교회를 다니거나 아니면 최소한 교회를 다니는 분으로부터 가게 이름을, 식당 이름을 정하는데 아마 조언을 받았을 것입니다. 멜렉 하 카보드, 그 영광의 하나님. 우리 성경에는 이제 하라고 하는 이 정관사는 빠지고 그냥 생략해서 그냥 영광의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영광의 하나님, 멜렉 하 카보드의 하나님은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런 분이십니다. 카보드, 이 영광은 하나님의 근본적인 성격 또는 하나님의 현현에서 나타나는 광채 또는 빛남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의 예배를 받으며 만유에게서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런 분이십니다. 시편 육십육 편 일 절에서 이 절에 보시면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카보드의 하나님, 멜렉 하 카보드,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은 그분의 빛남, 그분의 광채, 그분의 근본적인 성격, 그 성품, 이런 영광의 하나님은 우리 인간으로부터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런 분이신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 다시 한번 고백하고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두 가지 경우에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 만드신 피조세계 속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에 보시면 일 절부터 모두 십사 절까지 있는데, 시편 십구 편을 이제 공부하고 읽고 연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두 가지 책으로 시편 십구 편이 기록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는 큰 책, 하나님을 보여주는 큰 책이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작은 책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부분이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은 하나님을 보여주는 큰 책, 우주, 자연, 피조세계에 관한 이야기고, 칠 절부터 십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보여주는 작은 책, 성경에 관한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십구 편은 전반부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큰 책, 우주, 그리고 칠 절부터 십사 절은 하나님을 보여주는 작은 책, 성경에 관한 말씀이다. 그래서 오늘 일 절부터 육 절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는 그런 우주 피조 세계에 관한 큰 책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늘, 또 이 공중, 뭐 궁창, 어떤 허공, 이런 것은 하나님의 빛남, 하나님의 광채, 인간으로부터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 멜렉 하 카보드, 영광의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은 보이지 않지만 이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손을 만드신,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의 손을 우리가 또 확인하게 됩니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의 뭐 하나님을 가리키는 무슨 하나님의 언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들려지지도 않지만, 그러나 사절에 보시면 그 하나님의 소리가 온 땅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 끝에, 세상 끝까지 이른다라고 하는 우주를 통해서 하나님 만드신 피조세계를 보면서, 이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과 계획, 하나님의 영광이 보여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 중반부터 하나님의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지구가 해 주위를 계속 도는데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볼 때는 해가 동쪽에서부터 서쪽까지 계속해서 열심히 열심히 달리는 것처럼 보이죠. 어, 아침에는 동쪽에 있다가 어, 저녁 어수, 어스름할 때 보면 서쪽 끝에 가서 어느새 에, 나만 바쁜 게 아니라 해도 바쁘게 달려가고 있고, 하나님께서 우주를 다스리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굉장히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태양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듯이 사실 온 우주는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 지금도 움직여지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 만드신 이 피조세계 우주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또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두 번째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광야에서 만나가 내릴 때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하나님의 현존이 강하게 드러날 때 성경 저자는 카보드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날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실 때 카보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 영광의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는 것이죠. 출애굽기 십육 장 칠 절 또 밑에 십육 장 십 절에 보시면 이제 만나 사건에 관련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영광을 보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 광야에 만나가 하늘에서 정말 눈처럼 내린 것이죠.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실 때 성경의 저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십구 절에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놓고 그 두 사람을 대적하려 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심판하실 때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는 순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는 그 순간을 성경의 저자는 카보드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찬란한 영광의 왕이신 그 하나님, 멜렉 하 카보드의 하나님께는 사실 우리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위용과 위엄과 또 그분 앞에 영광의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사실 우리는 죄인이죠. 이사야 선지자 같은 경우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때 스스로 자기 자신을 죄인이라고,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고, 제단 숯불을 내 입술에 대어야 할 만큼 자기 자신은 한없이 죄인인 것을 고백했습니다. 그 찬란하고 빛나는 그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 우주를 창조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역사하심으로 자기를 드러내시는 그 엄청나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거대하신 하나님의 영광 앞에 이 작은 인간이 사실 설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하늘에 거하시는 영광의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구약에서는 성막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어딘가 저 높이 계신 하나님께서 인간과 가히, 가히 비교할 수 없는 너무나 큰 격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비교 상대가 되지 않는, 원래 비교라고 하는 것도 같은 종끼리 이렇게 비교하잖아요. 뭐 사람과 사람이 뭐 힘이 누가 세냐 이렇게 비교하고, 사람과 로봇을 비교하는 것은 사실 어불성설이죠. 달리기를 해도 누가 먼저 빠르냐 이런 건 비교할 수 있지만 자동차와 사람을 비교한다? 이거는 표현 자체가, 비교라는 표현을 쓰는 것 자체가 적절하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과 나라고 하는 존재는 사실 비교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근데 구약에서는 성막 가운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이 임하도록 당신의 모습을 성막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땅에 내려오신 것이죠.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 하나님께서 성막, 땅에 만드신, 이 땅에 만드신 그 광야에 먼지 풀풀 나는 곳에 만드신 그 성막 가운데 하나님 자신이 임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높으신 하나님께서 흔히 하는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과 함께 거하시고 계시는 이 성막, 우리가 올라갈 수 없었고 우리가 가까이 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내려오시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절정은 그것입니다. 마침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오셨다고 했는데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거하신다고 하는 말이 텐트를 쳤다라고 하는 성막을 만들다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성막처럼, 성막의 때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셨던 것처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시게 된 것이죠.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예수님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께서, 영광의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어, 갈 수 없고 다가갈 수 없고 먼저 손 내밀 수 없었던 죄인이었고 부끄러운 사람들이었고 자격 없는 사람들인데 영광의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의 몸을 낮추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른과 어린이가 대화할 때 어른 중에 어떤 분들은 눈높이를 맞추어서 뭐 무릎을 꿇거나 앉아서 어린아이와 이렇게 대화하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께서 친히 눈높이를 낮추어서 우리 인간의 시선에 그 자기 자신을 낮추시고 어머니의 작은 몸속에 세포로 어, 그렇게 자기 자신을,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줄이셔서 우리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영광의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너무 큰 은혜죠. 하나님의 그 빛남 광채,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온 우주 속에 가득한 그 영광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사건을 사실 은혜라는 말 외에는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신 것도 감사한데 오늘도 성경 공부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있는 것도 무엇이라 표현할 수 없죠. 웬, 웬 은혜입니까? Why me? 왜 나 같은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내가 힘들 때 내 손을 잡아주시고 내가 지칠 때 나를 위로해 주셨는지 사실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너무 크신 그 은혜 앞에 오늘도 사실 감격하게 됩니다. 시편 팔 편 사 절 오 절에 보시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우리가 무엇이길래, 저와 여러분이 무엇이길래 우리를 생각해 주시고 돌보주셨는지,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찬란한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 참 우리가 무엇이길래 우리를 이토록 사랑해 주시고 돌봐주시는지, 그리고 영화와 존귀로 우리의 머리에 구원의 관, 또 구원의 면류관, 또 은혜의 면류관, 위로의 면류관을 씌워주시는지, 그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시는지, 우리가 마지막 날 주 앞에 설 때에 정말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어, 은혜로 주어지는 그 면류관을 저와 여러분이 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빛나고 밝은 광채 속에 서게 되겠죠. 어, 예수님의 얼굴이 너무나 빛났던 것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의 현현 앞에 섰던 모세의 얼굴이 정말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희게할 수 없을 만큼 예, 빛났던 것처럼 그 영광의 자리에 마지막 날 저와 여러분이 서게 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영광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영광의 관을 훗날 씌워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돌봐주시는지 오늘 성경 공부하면서 감히 비교할 수 없는 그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그 격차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를 찾아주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만남을 허락해 주신 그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감사와 감격으로 이 시간 성경 공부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하십시오. 영광의 왕을 높이십시오. 찬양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찬란한 영광을 높이지 않고서는 오늘 이렇게 그냥 끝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영광의 하나님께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응답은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이 절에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영광의 그 빛남과 그 광채, 그 하나님 그런 성품과 그런 본질적으로 성격을 가지신 하나님의 영광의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그분을 높여드리는 것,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것을 오늘도 입술로 고백하고 또 우리의 신앙으로 결단하고 또 주님께 찬양 드리는 것이죠. 시편 오십칠 편 오 절에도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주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같이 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또 우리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나타나도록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서 세상에 드러나도록 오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이 분 정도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연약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서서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그 말씀을 깨닫습니다. 영광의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구원받으시기에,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온 세상 속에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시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는 그런 분이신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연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우리를 도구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제 마음 죄도 나약합니다. 죄는 여전히 나약합니다. 여전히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그의 그 뜻이 아니라면 저는 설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앞에 날마다 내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영광 가운데 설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나를 찾아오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나누게 하여 하나님 말씀 앞에 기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시면서 인간의 영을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해서 주님을 우리를 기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같은 사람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칭찬입니다. 주시옵소서. 멜렉 하 카보드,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 그 높고 높은 하나님께서 찬란함과 빛남, 광채 속에 계신 그 하나님께서 낮고 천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같이 인간의 몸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스스로 갈 수 없는 자격 없는 사람들이었지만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특별히 나에게 찾아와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광의 하나님, 나 같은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구주가 되어주신 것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자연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고백하게 하시고 나라고 하는 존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나타나도록 도구로 쓰임받는 삶이 되도록 기도하면서 앞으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높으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찬양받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온 세상에 높아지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로 남은 생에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성경 공부하는 동안에 우리 자녀들의 삶에 기적과도 같은 일들이, 좋은 일들이 펼쳐져 가게 해 주시옵소서. 간증 있는 한 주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나의 신앙에도 성숙이 있는 시간 되게 해 주시고 세상의 염려와 불안은 떠나가고 하나님 주시는 평강과 위로가 넘치는 한 주가 되게 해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